성도는 하나님께 특별히 부름을 받아서 거룩한 백성이 된 무리들입니다. 성도라는 이름 자체가 거룩한 무리라는 뜻입니다. 성도는 그래서 소망을 가진 자들입니다. 소망을 받았기 때문에 성도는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하는데 꼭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일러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보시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 성도라면 반드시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는 구약시대 선진들, 믿음의 조상들, 믿음의 선배들이죠. 구약시대에 믿음을 가졌던 그분들의 믿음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신약시대에 우리가 받은 믿음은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믿음입니다. 그런데 구약시대에 아브라함을 비롯해서 아브라함 위에서부터 쭉, 어, 기록이 되어 있죠. 십일 장에는 어, 아벨로부터 시작을 해서 에녹이 나오고 노아도 나오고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까지 예, 등장시켜서 믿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분은 구약시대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컬음 받았습니다. 이 시대에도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구약시대의 믿음을 받았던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 믿음 안에 있었던 그분들의 믿음은 온전한 그리스도의 믿음과는 구별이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참 그 부르심을 받아서 갈 곳을 알지 못하였지만 가나안 땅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라보고 소망을 가졌습니다. 예, 히브리서 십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루살렘에 세워질 하나님의 도성, 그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우리는 신약 성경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바라본 그 성은 성경 맨 마지막에 등장하는 새 예루살렘 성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확인하게 됩니다. 예, 히브리서 십일 장 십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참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이 태어났고 그 믿음을 가지고 구약시대에 승리한 성도임에는 틀림이 없는데 그 원인은, 그 원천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 지으실 터라고 하는 건 이제 터, 지으실 기초석이 있는 성을 바라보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계시록 이십일 장에 등장하는 새 예루살렘, 사도들의 기초석 위에 세워지는 예루살렘을 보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믿음이 주어졌다라는 설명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에 오늘 본문으로 읽었습니다만, 이 아브라함을 비롯한 구약 믿음의 선진들의 믿음은 증거는, 믿음이 있다는 증거는 받았지만, 예, 증거는 받았지만은 예, 약속은 받지 못한 믿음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믿음에, 믿음이 있다는 증거는, 아, 이 아브라함에게 임한 그 믿음이 확실하다. 참 칭찬받을 만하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증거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사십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 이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더 좋은 곳을 예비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아니면 구약시대에 믿음이 있다라고 증거를 받은 그 믿음의 선진들이 온전함을 이룰 수가 없다. 그러니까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구약시대의 믿음을 가졌던 그 구약시대의 성도들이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신약시대의 성도들이 우리가 받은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승리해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 제가 자세하게 풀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믿음과 그리스도의 믿음을 어느 정도 어, 구분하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 그러면 전통적으로 신약 성경보다 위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해 온 시절이 있었습니다. 저도 어, 과거에 성경에 대해서 어, 지식이 아주 부족할 때, 그리고 교회의 가르침이 그렇게 이어져 왔을 때 그런 생각 속에 있었습니다. 이 구약이 뭐 쉬운 말씀을 드리면 한 수 위다, 이렇게 생각을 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구약을 잘 해석을 하고 구약을 잘 풀어야 능력 있는 어, 말씀 전달자, 뭐 목사, 전도사, 또 어, 강해를 잘 하는 분, 복음 전하는 자라고 인정을 했었습니다. 아, 구약은 그래서 좀 더 신약보다는 심오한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착각까지도 오랜 기간 동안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지만 예수님을 설명한 책, 예수님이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인가요? 삼십칠 절인가요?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구약 성경은 내게 대해서 설명한 책이다. 삼십구 절입니다. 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구약 성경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구원을 설명할 때 말씀하신 겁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은 구약 성경이죠. 이 성경이, 구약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구약 성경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 뭐 신약 성경에 비해서 우월하다든지 좀 더 차원이 높은 책이 아니라 예수님을 그림자로 설명하는 책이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니까요. 구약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모든 역사들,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신 그 모든 이 하나님의 표적이나 기적이나 또 주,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어진 말씀, 이런 것들은 다 예수님의, 예수님을 설명하는 그림자였다는 겁니다. 그러면 신약 성경은 예수님을 기준해서 보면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까? 신약 성경은 예수님의 실체를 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한 책입니다. 구약은 예수님의 그림자, 모형을 가지고 설명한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이 부분을 주목해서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사십 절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을 더욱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신약시대의 성도가 아니면 구약시대에 믿음이 있다고 증거받은 뭐 이른바 아브라함의 믿음 가운데 있던 분들은 온전해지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약시대의 성도가 얼마나 구약의 믿음을 가졌던 분들보다 사명이 더 크고 그리고 부여받은 은혜가 얼마나 더 큰가를 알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의 내용을 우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아, 모두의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라보았다. 그 믿음입니다. 그런데 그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을 보면 에, 그 아브라함이, 그 아브라함이, 아브라함과 같은 아브라함의 믿음 안에 있었던 그 선진들은 이, 그 믿음을 가지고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십육 절 보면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본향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이 날 겁니다. 우리가 인간, 우리나라 백성들은 특히 아주 이 고향을 좋아하죠. 고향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고향의 정의. 여기 뭐 성경에는 본향이라는 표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고향은 내가 어릴 적 살았던 곳, 뭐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또는 어, 조상 대대로 또는 아버지가 살았던 곳, 뭐 이렇게 우리는 고향으로 생각을 하는데, 성경 속에서 본향 그러면 에, 하나님 아버지가 사시는 곳, 이렇게 이해하면 더 분명하게 빨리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살고 계신 곳에 대해서 사모했다는 거죠. 어, 구약시대 믿음을 가진 분들은 그 하나님이 지으실 터가 있는 그 하나님이 살, 살고 계시는 곳에 대한 모형을 본 겁니다. 그들은 그 성을 바라본 거죠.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그곳에 갈 것을 사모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어, 아브라함부터 우리가 살펴보면은 집을 짓지 않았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등장하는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은 장막을 치고 살았죠. 유목민들, 목축업을 하는 가축을 기르는 직업을 가졌던 그, 그들은 항상 이 풀이 많은 곳으로 이동하면서 가축을 사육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축산업이죠. 축, 가축을 길러서 먹고 살았던 그 족장들입니다. 그들은 그러니까 어디, 어디 뭐 좋은 터에다가 대골 같은 집을 짓고 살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그들의 집을 장막이라고 그래서 영어로 말씀드리면 텐트입니다. 우리가 어, 뭐 야외에 캠핑 가고 등산 갈 때 예, 숙박을 하기 위해서 텐트를 가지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여름에 놀러 갈 때도 그렇고 그 텐트 그 정도, 그거보다는 뭐 더 나은 것이겠지만 어쨌든 임시 처소를 만들면서 살았다. 만들고 살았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에, 그들 그런 그 생활 습관 속에 그런 삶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거는 정말 우리가 가서 살 본향이 있다는 것을 확신했다는 겁니다. 그걸 그림자로 본 거죠. 그 본향을 봤기 때문에 이 땅의 생활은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 그러한 생활을 하게 했던 것은 아브라함의 믿음, 곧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준 거죠. 그 믿음으로 그들은 믿음이 있다는 증거를 받는 생활을 하게 된 겁니다. 예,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그러한 아브라함의 믿음 속에 있었던 그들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데 신약 성도들에게 사명이 주어졌고 할 일이 있다 하는 것을 예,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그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어쩌면 어, 어, 뭐 중장거리 릴레이, 릴레이 어, 경주를 하는데, 달리기 경주를 하는데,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마지막 주자다. 그 결승선 그 테이프를 통과해야 되는 바톤을 맨 마지막 받아가지고 달리게 하는 마라톤의 마지막 주자다. 그런 생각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니면 구약에 믿음이 있다고 증거받은 그분들이 온전해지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약 성경을 신약 성경보다 위에 놓고 구약의 성도들이 특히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건 좋지만은 결이 다르다, 차원이 다르다 하는 것을 꼭 아셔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이루신 믿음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믿음이라고 우리에게 신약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그리스도의 믿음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소망으로 삼고 그 과정의 모든 내용을 확신하고 그 일정 안으로 들어가서 믿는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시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소망, 참된 소망을 갖고 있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이룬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실, 계획하시고 지으실 그 터를 바라보고 거기에 들어가는 걸 소망으로 삼는 믿음이 아닙니다. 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어린 양의 신부가 등장하는데 그 모습을 보면 남편을 위하여 신부가 단장한 모습입니다. 그 성은, 그, 아, 그 신부는 바로 어린 양의 아내인데 새 예루살렘 성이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라본 그 기초석에 있는 그 성, 그 성이 어린 양의 신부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린 양의 신부의 지체로 우리가 지금 성장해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은 그 성을 이룬다는 거 아닙니까? 아브라함은 성을 바라본 믿음이지만 신약시대의 성도는 그 성을 이루는 성이 될 믿음을 갖고 있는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차원이 다릅니까? 그분들은 구약시대의 성도들은, 구약의 신자들은 우리가 그 성을 이루면 그 안에 들어오는, 그 성에 들어가는 복도 어마어마한 복이죠. 하나님과 같이 살 복을 누리는 거니까요. 그래서 믿음이 있다고 증거를 받은 분들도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신약 성도들이 갖고 있는 정말 이 소망으로 삼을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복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고린도전서 육 장 뭐 일 절부터 사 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읽기는 이 절, 삼 절만 봉독을 했습니다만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있었습니다. 그 교회 안에 성도들 간에 다툼이 있었는데 아마 어떤 사람이 심히 속이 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에 보면 다툼이 있었는데 그것을 세상 법정에다 고소, 고발했다는 거죠. 성도 앞에서 이런 거 분쟁을 해결하려고 한 게 아니라, 교회에서 해결하려고 한 게 아니라 세상 법정에 고발했다고 이제 고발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고소와 고발은 좀 다르죠. 이 이 절에 보면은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는 참 그 소망 있는 말씀을 우리가 접할 수 있습니다. 성도, 곧 성도들이니까 이 교회죠. 성도, 우리, 우리들이 장차 먼 미래에 세상을 판단한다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건 심판입니다. 저지, 영어로 말하면 저지먼트, 저지입니다. 심판한다는 겁니다. 세상이라고 하는 거는 예, 추상적이죠. 이 세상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불신자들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믿지 않는 자들을 그리스도의 밖에 있었던 자들을 심판한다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이것이 이루어지는 장면을 우리는 신약성경 맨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이 심판의 장소는 백보좌 심판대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은 신보좌로 번역이 되어 있죠. 거기에 신보좌가 있는데 거기에 성도들이, 이기는 자가 된 성도들이 심판관으로 앉아 있어요. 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 아, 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은 이 사도 바울이 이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한 이 말씀이 신약 성경에서 다시 한번 확인되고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증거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이 절을 제가 나머지 부분도 읽어드리겠습니다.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 심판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심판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장차 믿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는 자리에서, 그때 심판은 이제 생명책을 가지고 심판하는데, 그러한 자리에 오르게 되는데, 그런데 지금 교회 생활하고 있는 교회 믿음 안에 들어와 있는 너희가 지극히 작은 일 판단도 감당을 못하느냐, 그런 말씀입니다. 삼 절에 보면 우리가 천사를 판단한다. 천사도 심판한다는 겁니다. 천사의 사명은 뭡니까? 천사의 사명은요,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도우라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존재들입니다. 구원받을 상속자를 도우라고. 그러니까 구원받을 상속자가 성도들이지 않습니까? 이기는 자들이 된, 그, 그래서 이 심, 저, 천사들을 심판 언제 하는지 모르지만 성경에 기록이 안 돼 있습니다만, 그것은 성, 예를 들어서 구원받을 상속자에 대한 일을 훼방하거나 방해하거나 게으르, 게으르다면 당연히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특히 이 시대에 타락한 천사들은 우리 구원받을 상속자들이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도록 훼방하고 있죠. 더러운 영들, 귀신들이 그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다 본래는 천사들입니다. 천사들인데 사탄을 따라서 어, 타락한 자들이죠. 그들은 지금 아주 쉬지 않고 교회를 훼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천사까지 판단하는데 세, 하물며 세상에 속한 일을 판단하지도 못하느냐, 그런 책망의 말씀입니다. 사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라, 그런 뜻입니다. 교회에서 경히 여기는 세상에 관련된 그거 판단할 때는 그냥 그건 뭐 저, 세상 속에 사람, 속한 사람들, 교회 밖의 사람들, 교회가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 그들 세워서 그들이 판단하게 해라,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성도에 관계된 일, 교회에 관계된 일, 형제에 관계된 일을 어떻게 세상에 고, 그, 고발하느냐라고 책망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 이 내용, 책망하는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성도들이 장차 누릴 그 영광, 어느 보좌에 앉는가? 마지막 심판보좌, 백보좌 심판이라고 하죠. 그 백보좌 심판에 심판관으로, 재판관으로 앉아서 심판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신약시대, 신약 성도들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죠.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린다면 신약시대의 성도들이 누릴 특권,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는 영광, 그것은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혼인 만찬에 참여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이루어지는 그리스도의 심판 때 거기서 한 신부로 단장이 되는, 이기는 자가 된 성도들은 혼인 만찬에 참여하는 겁니다. 혼인 만찬에 참여하는 건 계시록 십구 장에 기록되어 있죠. 혼인 만찬에 청함을 받는 자들은 복이 있다. 아, 최고의 복이죠. 마카리오스 복. 하나님을 가까이서 보고 섬기는 복을 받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신약시대 성도에게 주어진 복입니다. 두 번째, 물론 이 계시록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만, 천년 왕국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주님과 더불어 왕으로 통치합니다. 천년 동안. 뭐 그것은 여러 경로를 통해서 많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저희가 말씀드린, 오늘 주로 말씀드렸습니다. 백보좌 심판 법정에서 심판관이 되고, 그리고 네 번째는 새 예루살렘의 성벽을 이루죠. 그 성을 이룹니다. 기초석에 있는 성을 이루는 믿음입니다. 그리스도의 믿음을 받은 성도들이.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이기는 자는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된다. 결코 나가는 일이 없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의 성벽, 기둥이 된다는 것. 그 새 예루살렘의 기둥을 이루면서 그 성을 이루는 어린 양의 신부로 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서 섬기면서 살게 됩니다. 세세토록 살게 됩니다. 이것이 신약 시대의 성도들에게 확실하게 주신 약속입니다. 구약 시대의 성도들에게는 믿음이 있다는 증거는 주셨습니다. 그런데 신약 시대의 성도들에게는 이 약속을 주고 계십니다. 이 약속을 받은 우리가 왜 구약의 컴플렉스, 구약의 우월성, 구, 구약이 뭔가 신약 성경보다 더 우월하고 그것을 더 잘 어, 많이 보고 그것을 잘 알아야 잘 믿는 걸로 어, 오해하고 있습니까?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습니다만 오늘 시간을 통해서 신약 성도들이 받고 있는 정말 대단한 특권, 가장 큰 특권은 뭡니까? 우리가 아니면 구약시대의 성도들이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올 일이, 길이 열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약의 콤플렉스에서 벗어나는 참 하나님께 약속을 받은 성도로서 이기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지 모릅니다. 성도라 불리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놀라운 복을 우리의 소망으로 삼고 살아오지 못한 때도 있었습니다. 막연한 전통과 사람의 논리에 빠져서 이 말씀을 올바로 이해하지 못한 기간이 꽤 길었었습니다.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신약의 성도들에게 약속하신 이 말씀을 꼭 붙들고 반드시 승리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약속의 모든 것들을 우리가 만나고 누리고 그 영광 속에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